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사셨습니까? 자, 저하고 좀 눈이 좀 마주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설교는 늘 말씀드립니다만 하나님을 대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사랑 고백하는 거예요. 아이 컨택이 안 되면 고백할 수가 없지요. 오늘 말씀에 제가 두 번 읽었죠. 제목은 23절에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는 말씀입니다. 삼성그룹을 이룬 선대회장 이병철 회장은 현재 삼성, CJ, 신세계, 한솔, 중앙일보 그룹을 이룬 대표적인 한국의 기업입니다. 아마 이분이 만든 기업을 지금 다 나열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20% 이상은 삼성 계열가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가 주위의 반대를 다 무릅쓰고 반도체를 시작을 했던 것이 이 나라 이렇게 부강한 나라가 된 이유도 됩니다. 그가 조선일보 기자에게 인터뷰를 한 것이 있습니다. 회장님, 어떻게 그렇게 성공적인 기업 경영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가 여러 대화를 나누면서 정리한 것이 있습니다. 조선일보에 연재됐던 이야기입니다. 몇 가지만 중요한 걸 말씀드립니다. 다 말씀드릴 수가 없으니까 첫째는 경청해라는 겁니다. 사람을 깊이 보고 그 사람의 속에 있는 말을 경청을 하면 반드시 이로울 게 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두 번째, 전 이 대목을 읽으면서 깊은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말하는 걸 배우는 데는 2년이 걸렸는데 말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데는 60년이 걸렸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하는 법은 2년 걸렸는데 말하지 않는 법을 배우는 데는 60년이 걸렸다. 한마디로 무슨 말입니까? 말을 조심해라 하는 거지요. 사람의 분노, 사람의 문제는 말에 시작을 하니까 하지 말아야 할 말 하지 말고 하지 말아야 될 법을 지켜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남이 잘 되면 축복하라 이런 말도 했어요. 사람들은 남이 잘 되면 배 아파하는데 남을 축복해라. 그럼 반드시 너도 그 축복이 임할 거다. 성경적인 비슷한 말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가 강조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성공한 이유는 첫째는 운이다 라고 했어요. 운. 내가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 고비고비를 이겨낼 수 있었지. 내 실력 갖고는 안 되더라. 운. 그 다음에 둔. 좀 둔하다 할 때 둔입니다. 운이 좋을 뿐 아니라 운이 오기까지는 조금 미련한 듯 근성으로 버텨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뿌리 근자, 근을 썼습니다. 끈기를 가져라 하는 겁니다. 제일 여러분 깜짝 놀란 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정책과 전략을 세워서 이룬 이 삼성그룹의 최고의 CEO가 하는 얘기가 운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운이었다. 겸손으로 볼 수 있지만 제가 리더십 전공이니까 세계적인 CEO들을 다 연구해 보면 꼭 한마디를 합니다. 뭐 이야기를 쭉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 합니다. 하늘을 따르라라든지 운을 따르라라든지 운이 좋았다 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일본에서 천년 기업의 CEO라고 여기는 내셔널 파나소닉 만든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운이 좋아서 성공을 했다. 무슨 운? 가난한 것, 연약한 것, 못 배운 것이 나에게 운이었다. 가난해서 내가 뭐든지 배우려고 했고, 허약했기 때문에 건강을 조심을 했고, 그리고 못 배웠기 때문에 나는 겸손하게 누구에든지 배웠다. 이게 나를 나되게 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코로나 사태가 오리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못했어요. 아무도 못했어요. 근데 코로나가 딱 왔어요. 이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들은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러나 어느 기업은 몇백 배 성장을 한 기업도 있어요. 뭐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준비가 됐나요? 아니요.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운이 좋았다는 거예요. 미리 다 준비를 했는데 그게 탁 터져버린 거예요. 기회의 운이 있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운을 얘기합니다만 기독교적인 용어로 이걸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운이에요. 세상에서는 하늘이고, 그런데 교회에서는 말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은혜가 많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저는 실력이 많은 사람이었다. 그 사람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다. 그 사람 많이 배운 사람이었다. 이 말보다 그 사람은 참 은혜가 많은 사람이었다 라고 평가받았으면 좋겠어요. 은혜가 많은 사람이었다. 더 이상 표현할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실력 때문에 쓰였을까요? 준비돼 쓰였을까요? 그것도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쓰이는 거예요. 실력으로 보면 더 높은 사람도 많이 있어요. 능력으로 보면 더 많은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은 그를 특별히 쓰신 이유는 그에게 은혜를 더 하셨기 때문이에요. 전 우리 성도들이 복잡한 세상을 살며 실력도 중요하고 능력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도 중요하지만 제일 큰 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본문은 여러분 다니엘서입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1.5세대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이제 바벨론 그 엄청난, 우리 바벨론은 세계적 역사를 보면 페르시아입니다. 엄청난 그 페르시아 대륙을 지배하는 20명 중에 하나의 리더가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를 이렇게 규정하십니다. 다시 한번 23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너는 크게 실력 있는 사람이다. 너는 크게 무슨 뭐가 있는 사람이다. 이거 아니에요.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사람이라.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이 이런 크게 은총을 입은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을 좀 집중해서 보고 이렇게 축복하십시다. 당신은 크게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시작. 그죠? 당신 예쁜 사람입니다. 아, 예쁜 거 오래 못 가요. 당신은 크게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사는 것 자체가 녹록하지 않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니엘과 같이 크게 은총을 입은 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이 뭘까요? 학교에서는 실력 키우는 거 가르쳐 줄 겁니다. 기업체 가면 너들이 이 기업을 통하여 많이 성장하고 세상을 아는 방법을 가르쳐 줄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하여 왜 크게 은총을 입은 자가 됐는지, 오늘 우리 시대를 살아가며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하면 다니엘처럼 크게 은총을 입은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첫째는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 전체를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기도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가 뭡니까? 자기의 부족함을 알고 자기의 무능함을 알고 한계를 알고 절대적 하나님께 구하는 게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 믿지 않거나 교만하거나. 그죠? 내가 지금 한계가 나고 내가 지금 부족한데 하나님 앞에 내 부족함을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게 기도라면 기도하지 않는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교만한 사람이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간 1.5세대예요. 그 기반이 아무것도 없어요. 오로지 의지할 게 누구밖에, 하나님밖에 없겠죠. 뭐 집이 부자여서, 뭐 저 집이 뭐 북이 고관이어서 의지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오로지 한 사람밖에, 하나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주목해 보십시오. 본문을 보시면 20절, 21절, 23절 계속해서 기도하며 기도할 때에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다 기도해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총을 입었다는 거예요. 바로 앞부분, 여러분 다니엘서 9장 앞부분에 특별히 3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기도하기를 결심했다고도 나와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결심했다고 나옵니다. 왜 기도를 결심했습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1.5세대 포로로 살면서 늘 마음에 늘 의문 가는 게 그거예요. 하나님, 택한 민족 우리가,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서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습니까? 언제까지 여기서 살아야 됩니까? 언제 우리 해방시켜 줄 겁니까? 그게 늘 고민이에요. 이 어려운 환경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습니까? 늘 그 고민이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언제 여기서 해방될 수 있습니까? 라고 고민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결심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성경을 읽다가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70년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 70년이 되면 해방시켜 주신다. 성경을 보고 깨달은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두 간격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다니엘이 고민한 게 언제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인가 고민을 하고 그 때문에 기도했어요. 말씀을 봤어요. 말씀을 보는 중에 깨달음이 왔어요. 아, 70년이구나. 그런데 아니 왜 우리 민족이 이렇게 바벨론 포로 끌려와 생각해 보니까 그 조상들이 죄가 많아요. 우상숭배가 많았어요.
그거를 깨닫고 오늘 다니엘은 기도를 결심했다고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 9장 3절부터 마지막 절 오늘 본문에 읽은 이 19절까지는 여러분 다 회개 기도예요. 하나님, 우리 조상들이 우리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여기까지 왔습니다. 회개 기도를 쫙 해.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70년이 지나면 내가 바벨론에서 해방시켜주겠다 하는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약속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자동적으로 70년 됐으니까 딱 해방, 이게 아니란 얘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지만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할 게 뭡니까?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 주셔야 됩니다. 그 기도를, 그래서 오늘 다니엘 기도를 결심하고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 뭐예요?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거예요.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믿었어요. 근데 워낙 오랫동안 오지 않으세요. 많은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포기하고 기다리다 포기하고 그냥 살았어요. 근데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던 시몬 같은 이는 끝까지 기다렸지요. 끝까지 기다렸지요. 뭐 어떻게 기다렸다고 했습니까? 기도하며 기다렸지요. 여러분, 오늘 다니엘도 기도를 70년이 해방되면, 70년이 되면 해방되는 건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위하여 지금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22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 기도 끝에 기도를 막 하고 있는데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기도의 내용을 전합니다. 여러분 22절 한번 보십시오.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그러잖아요. 기도 끝에 지혜를 얻어요. 아, 세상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고 이렇게 이렇게 역사하는구나. 지혜를 얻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과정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에요. 오늘 다니엘이 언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거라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 70년이야. 그 70년을 위해서 열심히 간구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제 깨닫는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온 걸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22절을 한번 보십시오. 23절입니다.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게 알리러 왔느니라. 성도 여러분, 내가 기도한단 말이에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천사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기도 응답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거리가 너무 먼 듯 생각이 들지요. 아, 내가 기도하는 하나님이 저 위에서 들으실 수 있을까? 근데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나에게 명령이 내렸다. 너는 빨리 가서 그에게 지혜를 주어라, 은혜를 주어라 했다. 여러분, 기도 한마디가 내가 단지 기도를 통하지만 하나님은 우주적인 전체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이루시려고 역사하는 하나님의 노력, 하나님의 애씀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주적인 사건이에요. 그냥 단지 내 소원만 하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이루시게 하여 온 우주를 동원하신다는 것. 온 우주를 통하여 우리 기도를 이루게 만드신다는 것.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나 무게가 있는지를 알게 될 겁니다. 다니엘이 은혜 받은 건 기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은 왜 은혜를 크게 받은 사람이 되느냐? 그는 미래를 준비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를 주시려고 해도 준비가 안 되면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봅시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은혜를 주시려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은혜를 주시는데 졸고 듣지 않아요. 그럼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내가 어제 밤을 새가지고 내가 너무 피곤해서 안 들려. 그럼 은혜 못 받는 거예요. 그 그릇 준비 안 됐기 때문에. 방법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막 은혜 소낙비를 주시는데 내 그릇을 딱 엎어놓고 은혜 달라고 아무리 주어도 은혜를 못 받는 거예요. 준비돼야 돼요. 여러분, 이 다니엘은 비록 포로 1.5세대였지만 어떤 상황도 좋은 상황이 아니지만 그가 준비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듣기 좋은 말 중에 하나가 준비됐습니다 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준비됐습니다. 뭘 하려고 준비가 됐고 준비된 이유는 내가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준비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없이 주시는 은혜도 있지만 준비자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더 큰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기독교와 현재 세대인 MZ시대가 전혀 맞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참 많이 나와 있어요. 이 시대는 MZ세대거든요. 지금 우리 청년들 MZ세대인데 많은 학자들이 MZ세대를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디지털 네이티브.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을 쓰기 시작한 디지털 세대. 두 번째, 철저한 개인주의적인 성향. 세 번째, 철저하게 현실주의적인 사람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분석이 맞는 것 같아요. 첫째는 디지털 네이티브라고 그러죠. 태어나면서부터 디지털에 아주 익숙한 사람이에요. 저도 얼리 어답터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많이 이제 새로운 걸 수용을 잘 하는데 제가 모르는 게 많아요. 그럼 제 아들한테도 전화해요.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 아이들은 아주 그게 익숙하니까 너무 쉬워요. 두 번째, 개인주의적인 것. 이건 이기적인 것과 다르다는 겁니다. 남에게 해주면서 자기 걸 최대한 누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남에게 해주는 건 싫어. 내가 누릴 거 다 누려. 철저히 개인주의적인 것. 이기적이지 않지만 스스로 자기 자신의 누릴 건 다 누리는 사람들. 세 번째는 철저히 현실지향적이다. 현실주의적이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워낙 경쟁이 치열하고 워낙 앞길이 막막하니까 지금 이 현실 자체를 누리려고 애쓰는 사람들. 그래서 나온 단어가 소확행이라는 단어라고 그러죠. 소소한 지금 행복을 누리자는 거지. 이들에겐 미래가 너무 멀다고 여겨집니다. 여러분, 근데 2000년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 언제 해방될지 몰라. 답답해. 그 상황에서. 아니, 그도 현실도 참 어려운 상황인데, 그런데 그는 미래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저 우리 청년들이 아무리 지금 MZ시대여서 디지털 네이티브고 현실지향적이고 개인주의적인 삶을 산다 할지라도 바로 10년 뒤, 20년 뒤 여러분도 기성세대가 돼요. 지금 준비가 안 되면 그 다음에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저는 참 학교에 있으면서 많은 경험을 했는데 어떤 경우를 경험했, 이건 참 싫어합니다. 제가 참 잘 아는 친구예요. 친구인데 너무 괜찮아. 어떻게 좀 대학과 연결해 주려고 애를 써도 실력은 충분한데 공부가 아직 끝나질 않은 거예요. 논문을 써야 학위를 받았는데 학위를 받지 못해서 제가 어떻게 추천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참 괜찮은데 아이고 진짜 학위를 받지. 안타까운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준비되지 않으니까 할 수가 없는 상황. 다시 한번 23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앞으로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든지 깨달아라. 그 다음에 무엇에 괄호치고 말한다면 준비해라 이런 뜻이죠. 생각만 하고 깨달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준비해야죠. 이렇게 준비해라.
자, 다니엘은 기도했던 사람, 다니엘은 준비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준비되니까 여러분 다니엘 1장에 보면 여러분 바벨론 페르시아는 워낙 급속도로 나라가 발전한 나라고 워낙 땅을 많이 차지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 자체적으로 인재를 키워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정책을 어떻게 정책했냐면 내가 무너뜨린 나라지만 그 나라에 괜찮은 사람들을 다 픽업해가지고 각 나라를 맡겼어요. 이게 페르시아의 정책이었거든요. 이게 그 중에 페르시아가 보기에도 다니엘은 괜찮은 애야. 그러니까 그걸 픽업해요. 그게 1장에 나오는 이야기잖아요. 그만큼 페르시아 눈으로 볼 때도 다니엘은 괜찮은 사람, 준비된 사람이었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로 마지막입니다. 그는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구별된 사람. 여러분 다니엘 1장에 보시면 나름대로 바벨론 포로 1.5세로 다니엘 지금 바벨론에 살지만 나름대로 미래를 준비했던 사람. 근데 그에게 기회가 찾아옵니다. 유다 포로 중에 괜찮은 사람을 뽑아서 이제 페르시아의 관료로 세우는 일을 합니다. 그게 1장에 나오는 이야기. 그 중에 바벨론의 페르시아의 관료의 눈이 들어요. 그래서 바벨론 다니엘과 몇 명 친구들이 이제 픽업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그 한국으로 말하면 지금 그 천안에 있는 공무원 연수원 같은데 들어가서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나라 고위 관료가 되기 위해서 연수를 시키는 과정. 그게 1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연수를 시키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 너희들은 어느 민족에 왔든지 너희들이 뭐 민족에 안 먹는 음식도 먹는 음식도 있을 거 아니냐. 여기 주는 음식을 다 먹어야 된다 했겠지요. 근데 여러분, 다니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난 왕이 주는 음식 안 먹겠습니다 그러잖아요. 왜 그렇죠? 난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 연수원 원장이 그럴 거 아니야. 아니 너는 왜 그러냐. 다 여기 다 이렇게 먹는데 왜 안 먹냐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나를 지키기 위해서 안 먹겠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열흘 지난 뒤에 한번 보십시오. 당신들이 좋은 음식을 먹는 사람들하고 내가 나 스스로 하나님이 주신 음식을 먹는 사람과 비교해 보셔서 내가 문제가 없으면 인정해 주십시오. 인정받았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다니엘서 1장에. 다니엘 1장 8절에 보면 왕이 허락한 진미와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구별된다는 얘기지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니엘의 의도는 단지 뭐 음식만 안 먹겠다고 했어요? 아니요. 당신의 가치관과 당신의 습관을 따르지 않겠다는 뜻이죠. 내가 아무리 고위 관리가 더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약속, 구별됨을 지키겠습니다 하는 거겠죠. 여러분, 지금도 세상 우리를 자꾸 오염시키려고 그럽니다. 왜 너만 그러냐? 왜 너만 그래? 다 그렇게 하는데. 근데 우리 여러분, 마지막 때일수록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을 지켜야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내려가 보시면 다니엘 6장이지요. 이제 바벨론의 이 다니엘이 픽업을 받아가지고 이제 온 나라를 움직이는 20명의 리더 중에 한 사람으로 택함 받잖아요. 국무총리가 되잖아요. 20명의 국무총리. 이 일로는 어떻게 틈을 잡을 수가 없어. 흠을 잡을 수가 없어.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저 다니엘 저 보니까 저 이게 포로로 끌려온 청년 중에 하나인데 우리보다 높은 사람이 됐어. 배가 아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별 흠을 다 잡으려고 그래요. 근데 흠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 너무 완벽하게 잘해. 뭘 흠을 잡습니까? 아니, 다니엘은 말이에요. 지금 대장, 지금 황제에게 절하는 거 말고 자꾸 하나님, 그 섬길 하나님께 절하는데 이건 반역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종교를 트집을 잡잖아요. 다니엘의 신앙을 트집을 잡아요. 그리고 만약에 왕 아닌 다른 거에게 절하면 사자굴에 넣겠습니다. 그러잖아요. 다니엘 6장이나 6장에 나온 이야기지 않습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니엘이? 나 알고 했다. 나 왕에게 절하는 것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면 사자굴에 던지는 거 알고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지키겠다. 사자굴에 끌려가잖아요. 그 사람 지켜주시죠. 다니엘 이야기잖아요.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미국 문화의 몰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 20년 전에 나온 책인데 여러 번 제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이 우리가 보기에는 엉망진창이고 막 참 문화가 안 좋고 해도요. 그 책에 놀린 그거예요. 청교도들은 쭉 신앙의 전통을 지키는, 물이 아무리 흐려져도 생수가 흘러나오는 곳이 있다. 그게 늘 정화시켜서 미국 문화를 만들어낸다. 이게 결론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다 지금 다 타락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청년들이라도 믿음의 온전함을 가지고 세상을 정화시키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다니엘과 같은 역사를 이룰 수 없을까요? 너는 은총을 크게 받은 사람이다.
필 갤로웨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컴패션이라고 하는 NGO 단체, 국제아동 지원 단체죠. CEO를 역임한 분입니다. 그가 돈 한 푼 없이 부자로 사는 법이란 책에서, 참 재미있는 책인데, 그는 이런 고백을 하고 책을 마칩니다. 내 묘비명에는 이러이런 일을 했던 사람, 이러이런 일을 했던 사람 이거 쓰고 싶지 않다. 딱 한마디 썼으면 좋겠다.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워 자신을 주체할 수 없던 사람이 잠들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라워 주체를 못하던 사람이 잠들다. 이런 묘비명을 쓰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공한 사람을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잘난 사람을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능력 많은 사람으로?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사람은 참 은혜 많이 받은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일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는데, 그게 은혜 받은 자임을 고백을 하고 그렇게 인정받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